네, 안녕하세요. 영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직 이제 안 보셔서 이제 그 제목만 들으면은 거미집이 무슨 공포 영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영화 아니고 무서운 영화 아니고 또 아주 뭐 무거운 영화도 아닙니다. 아주 유쾌하고 아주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영화입니다. 영화 안에서 이제 그 미친 인간들의 좀 말도 안 되는 어떤 그런 그 상황과 소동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그 소동을 통해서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이제 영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중꺾마 정신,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그리고 현재 나보다 더 나아지려는 어떠한 그 자신들에 대한 발버둥과 안간힘과 이런 것들을 좌충우돌 코미디로 그렸습니다. 아마 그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너무나 뻔한 전개나 웃음, 이런 거에 식상하신 분들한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 드릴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영화 보면 이제 거기 이제 미친 인간들이 <laughs> 많이 나오는데 정말 그 미치기 일보 직전까지 간 김열 감독을 열연해 주신 송강호 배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네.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늘 봐왔던 그런 영화들하고는 전혀 다른, 그렇지만 되게 새롭고 신선하고, 그래서 이제 거미집 이러면은 와, 이게 무슨 공포, 무겁고 심오한 어떤 그런 영화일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영화 아니니까 언제든지 웃을 수 있는, 처음부터 웃어도 돼요. 예. 끝까지 웃어도 되는 그런 아주 유쾌한 영화입니다. 그래서 1970년대 초반에 한국 영화 촬영 현장을 이렇게 배경으로 하고 있고, 그 속에서 또 영화 속에서 영화라고 그러죠. 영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두 편의 영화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독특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주 그런 맛을 느끼면서 보시면 아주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영화 하면은 연기들이죠. 여기 계신 연기들의 그 연기자들의 어떤 배우들의 아주 미친 연기들이 이제 펼쳐질 텐데, 저기 이 포스터에는 저기 그때 아기가 울면서 엄마 빨리 집 오라고 떼서 가지고 장영남 씨가 못 찍었죠, 그렇죠? 예. 그때 저 바다에 누워 이 노래를 부르면서 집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그 노래 기가 막히게 부르면 나중에 오늘 마지막에 한 소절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아무튼 항간에 또 그런 소문이 있어요. 현빈, 원빈, 오정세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왜 그런 대세를 이루고 있나? 2시간 후면 여러분들 맞네 그 말이. 그 오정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말도 안 되는 배우 오정세입니다. 예. <laughs> 예, 저희 영화에는 말도 안 되는 재밌는 상황들이 2시간 내내 펼쳐집니다. 아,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이렇게 귀한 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맛있는 영화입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로 이제 진짜 할게요. 영화 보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고 편안하고 즐겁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명절 잘 보내시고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